순기야!
깜짝아.
우리 여행 가자.
갑자기? 여행? 어디로?
크루즈 특가 떴어.
크루즈? 아니, 특가고 나발이고 휴가도 내야 되고. 언제 갈 건데?
내일 출발.
내일? 그러니까 내일 출발하는 크루즈 상품을 예약했다는 거잖아.
그래, 내일 출발. 벌써 몇 번을 말하냐. 정신 못 차리니?
상식적인 사람이면 내일 출발하는 여행편을 예약하지는 않아요. 그것도 취소 불가 상품으로.
알잖아. 나는 비상식적으로 예쁜가?
아니, 진짜 잘 알아보고 한 거 맞아? 우리 새우 잡으러 가는 거 아니야? 너 저번부터 돈 없다고 징징거리더니 설마 아니지?
순기야, 내가 아무리 돈이 궁해도 너를 내다 팔 것처럼 보이니?
백 퍼센트.
잘 아는 쪽 통해서 올라온 특가야. 이번 기회 놓치면은 못 간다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상품이 아니라고.
그러면 가서는 뭐 하는 건데? 크루즈니까 배 안에서만 지내는 건가?
가서? 글쎄, 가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?
아니, 어디 가는지는 알아야지. 왜 밥은 다 준대?
어? 글쎄. 일단 지금은 내가 차려주는 마지막 만찬을 즐겨.
아니, 바보야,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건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어디 가는 게 뭐가 중요해. 너와 내가 함께 떠난다는 사실이 중요하지.
아휴, 다채롭고 대책 없는 아줌마야. 어? 짐은 뭘 쌀지, 계절감은 어떤지, 또 환전은 뭘로 할 건지, 여행자 보험 그거 되는지, 그거 진짜 중요해. 그러니까 체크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너 어떻게 너는 그러니?
순기야, 그 일단은 먹고 생각해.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대.
김치로 줘.
음. <laughs> 어, 미쳤네 이것도. 순기야, 누가 짐을 그렇게 싸니?
왜 또?
각 모르니 각? 어? 군대 안 다녔어?
몰랐어? 나 공익이야. 평발이잖아.
아, 그래? 어, 전혀 몰랐네.
야, 같이 산 지 얼만데 그걸 모르냐?
내가 그거까지 알아야 해? 우리 그 정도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해. 미안해, 순기야. 나는 너의 마음을 받아줄 수가 없어.
드디어 네가 미쳤구나. 야, 헛소리 할 시간에 짐이나 좀 싸지. 야, 우리 내일 출발하는 거 아니야? 너 지금 뭐하니?
나는 몸만 가면 돼. 짐이 하나도 필요가 없어.
저 가서 어떻게 하려고?
음, 필요한 거 있으면
있으면
순기 거 쓰면 되지.
짐을 싸라고. 그냥 싸라고. 짐을 싸라고 빨리!
어, 너 그거 너 그거 나한테 던지면 나는 맞겠지만 옷은 다시 개어야 한다.
아니 그래서 진짜 뭐 아무것도 안 챙겨갈 거야?
아, 너 캐리어 크잖아. 내 거 몇 개만 챙겨줘.
절대 싫어. 너 옷 안 빨잖아. 더러워. 야, 내 옷 좀 봐라. 얼마나 깨끗하냐.
옷 아니야. 걱정 마.
뭔데?
받아!
뭐야?
잃어버리지 말고.
뭐야?
그거 네 비상금이다. 그거 없어지면 거기 가서 까까 하나 사 먹을 돈도 없으니까 조심하고.
이거 진짜 금이야? 초콜릿 아니고? <clears throat> 저희 누님, 요즘 금값이 비싸서요. 이걸 다 현금화 하시는 건 어떠신지요?
동생아, 탐욕을 부리다가는 큰 화를 입을 것이야.
예. Thank you.
아무래도 옷을 아예 안 가져가는 건 좀 그렇겠지?
너 진짜 내 옷 입으려고 했어? 그거 내 옷 아니니?
단벌 신사로 살아남을게.
그러니까 내 옷 아니냐고.
같이 사는 친한 친구 빌렸어.
친한 친구가 나 아니니?
나도 나도.
아휴,
아휴, 챙길 건 다 챙긴 건가?
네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. 에휴, 자, 바지 다 챙겼고 하나 더. 옷도 여벌옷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, 양말 챙겼고, 신발은
너 이사가?
지인아, 세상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. 응? 그리고 여행 기간 보니까 짧지도 않더만.
순기야, 캐리어에서 내 짐은 요만큼이야, 요만큼.
음, 저번보단 좀 많아졌네.
저런 건 안 쓰는 게 반일 거다.
야, 근데 우리 어디로 간다 했더라? 거기 날이 추울려나 더울려나? 야, 혹시 모르니까 외투 하나만 챙길까?
음, 아무래도 강이니까 외투 하나 챙기는 게 좋을걸?
바다 아니고?
응, 삼도천. 우리 저승 가는 거잖아.
너 그거 원래 달고 있었나?
홍순기, 홍순기, 홍순기.